한 부부가 시어머니를 모시고 해외여행을 떠났습니다. 유명 백화점에서 쇼핑도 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데요. 하지만 즐거움도 잠시, 그날 밤 숙소에서 시어머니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 가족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자, 실제 사연을 당사자 특정을 이유로 아, 일부 각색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시어머니 모시고 아, 이렇게 아들 며느리가 해외여행까지 갈 정도면 완전 진짜 화목한 가정일 것 같은데.
네, 근데 아, 딱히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맨 처음에 결혼을 하기 전에 상견례 자리부터 좀 이상했어요. 상견례 자리에서 이 어머니를 처음 본 겁니다. 오늘 이 사연자는 사십 대 여성이거든요. 근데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도 시어머니를 제대로 못 보다가 상견례 자리에서 처음 뵈니까 정성껏 이렇게 예쁜 꽃을 가져갔어요. 그럼 보통 시어머니들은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내 며느리가 나를 꽃.
음.
근데 이 시어머니는 처음 하는 얘기가 아유, 이 꽃 얼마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당황했어요. 정말 얼마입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어머, 이게 먹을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비싸요? 이건 괜히 돈만 아깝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너무 분위기가 싸해졌습니다.
아이, 첫 만남 자리에?
그런데 첫 만남 자리에.
아유, 그런 얘기 뭐하러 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시아버지께서 분위기가 좀 썰렁해지니까 시아버지께서 아유, 너무 잘했다. 꽃이 너무 예쁘다. 막 이렇게 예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잘 넘어갔는데 이제 친정 어머니께서는 어, 이런 시어머니랑 살 수 있겠니 걱정을 하셨고 이 시어머니 나중에는 내가 사실 학교 교감이었는데 스승의 날에는 전화가 불이 난다 이렇게 본인 얘기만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런 하지만 엄마의 걱정이 무색하게 여성은 이 꿀 떨어지는 아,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냈는데 바로 그날이 오기 전까지.
네, 삼 년 전에 평소 지병을 앓던 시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시면서 가족들은 깊은 슬픔 속에서 장례식을 치렀다고 합니다. 당시 시어머니는 식음을 전폐할 정도로 정말 힘들어하셨고요. 남편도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 먹고 물만 겨우 먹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이 보다 못하고 빵을 조금 사와가지고 장례식장 구석에서 남편에게 좀 억지로 먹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하필 이 모습을 시어머니에게 딱 걸린 거죠.
응.
이 시어머니는 싸늘한 표정을 짓더니 남편한테 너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빵이 넘어가냐 이러면서 좀 차갑게 쏘아붙였습니다. 그리고는 너희 아버지는 지금 차가운 냉동고에 누워 계신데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정말 펑펑 우셨다고 합니다.
아유, 글쎄요. 진짜 뭐, 물론 어머니 입장에서야 어, 진짜 부군을 잃은 슬픔이 너무 크다 보니 뭐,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아, 그렇다고 뭐 아, 이 아들이 남도 아닌데 그 음, 이게 빵 조각 좀 먹었다는 거죠. 너가 어떻게 그, 아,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좀.
어쨌든 이 며느리 입장에서는 그 시아버지를 잘 보내드린 다음에 슬픔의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시어머니를 위로하고자 여행, 해외여행 얘기를 꺼냈습니다. 어머니 해외여행을 가겠습니다 했더니 그 이제 시어머니 위로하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시어머니가 이제 그 좋다고 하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이 며느리 입장에서는 딸이 있으니까 딸을 친정에 맡겨놓고 시어머니 보고 어디 가겠냐 했더니 동남아를 선택했다는 겁니다. 동남아를 선택을 했는데 그 시어머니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그 뭐야 비즈니스석을 끊어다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비즈니스석 이거 비쌉니다. 어떻든 끊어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비행기에 도착하고 나 보니까 시어머니가 기분이 급 다운됐다고 합니다. 내용을 봤, 예.
어, 왜요?
현지 음식을 먹어보더니 야, 이건 왜 이렇게 짜냐. 그리고 음료수 먹으면 야, 왜 이렇게 달어. 그리고 남편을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여긴 맹물이 제일 맛있다라면서 한숨을 푹푹 쉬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관광지를 구경할 때도 아유, 이 나라는 너무 덥다 더워 그러질 않나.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너무 싫어. 이런 식으로 남편에게 온갖 짜증을 부렸다고 하니까 시어머니를 위로하려고 동남아여행 갔는데 오히려 시어머니는 짜증을 냈던 것이죠.
아, 이 동남아 여행 가셔가지고 여기 왜 이렇게 덥냐라고 하시는 건 좀, 예.
그럼 춥겠어요, 동남아가. <laughs> 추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겨울도 없, 안 없어요. 이런 경우 사실 써먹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어떤 거?
쇼핑 가면 돼요. 에어컨 나오는 백화점 같은데, 예, 그런데 몰이 많거든요.
아, 몰 같은데. 아, 맞아요, 맞아.
동남아 가면 시원합니다. 이십사 시간 에어컨 틀어져 있고 많이 와 있습니다.
어, 현지인들도 많이 와.
그래서 에어컨 빵빵한 데를 백화점에 가는데 문제가 좀 생깁니다.
어떤?
시어머니가 갔다가 한 고가의 가방, 아, 명품 가방 같아요. 그것을 아마 봤던 것 같습니다. 눈독을 막 들이고 뭐 군침을 흘리는 것 같아서 아마 확인을 좀 해본 것 같아요.
음.
얼마인지 확인해 보니까 상당히 비쌉니다.
음.
그래서 또 우리 요새 그런 거 잘하잖아요. 검색해서 한국에서 가격이 얼마인가 확인해 보니까 한국에서 사는 게 훨씬 저렴하다는 걸 확인을 했어요.
음. 어, 어.
아, 이거 여기 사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 아들이 검색해봤구나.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아들이 엄마, 이 한국이 훨씬 싸다. 이 귀국하면 내 적립금 있잖아. 그거 써가지고 내 바로 사줄게! 라고 이렇게 타일렀는데 갑자기 또 어머니가 엄청 화를 냅니다.
어. 어. 왜요?
어, 여기까지 와서 돈 아끼는 기가 어? 서운한 티를 팍팍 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어머니가 하는 행동이, 아이고, 아이고, 머리 아프다, 머리 아프다. 아이고, 그냥 숙소 더 가자. 어? 그 몰래 크루즈 투어가 있었는데 이것도 취소를 시켰다고. 그리고요, 급기야 이 숙소에 가가지고 갑자기 시어머니가 나 한국에 돌아가겠다라고 고집을 또 부렸다고 해요.
하하.
결국 방법이 없잖아요. 또 아들 부부한테는 또 아무 말도 없이 숙소 밖을 돌아다니다가 돌아오기도 했고, 방법이 없어서 결국은 그 원하고 원하던 고가의 가방 사주니까 어떻게 될까요?
음. 어떻게?
잠잠해졌어요. 어, 고마워 이런 느낌으로 여행을 즐겼다고 합니다.
아, 야, 이거 이 정도면 거의 금쪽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여성도 중간에서 너무 난감한 거예요. 이 며느리한테도 이 정도까지는 안 하는데 아들한테만 유독 이렇게 짜증을 내고 투덜을 거리고 이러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며느리한테는 뭐라고 안 하는데.
네, 며느리한테는 뭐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뭐 꽃 받고 이 꽃 왜 샀어?
어.
뭐 이 정도지. 이렇게까지 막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뭐 이렇게 까칠하고 짜증내고 이 정도는 아닌데, 그런데 이제 어렸을 때도 워낙에 기분파시기는 했지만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이게 훨씬 더 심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들은 도리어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에 우리 엄마가 더 심해진 것 같아 이렇게 걱정을 했어요. 그래서 며느리 입장에서는 혹시 우리 어머니께서 노인 우울증이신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머니께 조심스럽게 어머니 배우자가 이렇게 상실되고 안 계시면 노인 우울증에 걸릴 수 있으니까 상담이라도 좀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음.
라고 얘기했더니 너 내가 혼자라고 무시하냐? 나 환자 취급하냐? 뭐 이러면서 화를 내셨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상황도 문제지만 이걸 정말 결정타가 딱 벌어집니다.
네, 최근 남편이 독감에 걸려서 앓아 누운 적이 있었는데요. 여성은 남편을 좀 돌보다가 갑자기 비가 내려서 이게 딸을 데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돌아와 보니까 침대에 누워있던 남편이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어디 갔어?
아무리 전화해도 받지도 않고 너무 걱정해서 하면서 있고 있는데 한참 후에 남편이 거의 쓰러지기 직전의 상태로 집에 왔습니다. 어디 가냐고 물었더니 엄마를 집까지 태워다 드리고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아니, 독감 걸렸는데요?
네, 알고 보니까 시어머니가 이렇게 백화점에 쇼핑을 하러 갔다가 비가 오니까 몸이 아픈 아들을 택시처럼 호출했다고 합니다.
아, 대체 이 친엄마가 왜 아들한테 이러는 걸까요? 자, 결국 시가를 찾았다가 쌓였던 갈등이 폭발하고 마는데요. 자, 남편 지킴이 며느리 역할은 백다혜 아나운서, 동네북 아들 역할은 박지훈 변호사, 그리고 금쪽이 시어머니 역할은 박상희 교수. 자, 별별 극장 레디 액션!
어머님, 쇼핑은 잘 하셨어요? 지훈 씨가 그때 몸도 안 좋은데 차 몰고 갔다가 진짜 사흘이나 더 앓아누웠거든요.
그래? 진짜? 난 몰랐지. 너도 참 아프면 말을 하지.
아이고 이거 엄마 진짜 그거 몰랐어요. 근데 그날 콜록콜록하고 그 억수로 기침하면 아니 누가 봐도 다 그렇게 죽어가는 모습인데? 참네.
그래서 지금 니네가 둘이 같이 나한테 지금 이거 따지러 왔니?
아, 어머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지.
그냥 좀 이 사람 좀 예쁘게 봐주세요. 저도 진짜 진짜 잘할게요.
야, 박지훈. 며느리한테 내 욕을 얼마나 많이 했으면 얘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하니? 내가 너 키우면서 밥을 굶겼어? 아니면 고기를 안 사 먹였어?
아따 엄마 그게 아니고 왜 자꾸 나한테 그 까칠하고 그렇게 막 짜증내노 박상희 엄마.
너는 자식이 돼서 엄마 이런 것도 못 받아주니? 아, 그래, 됐어, 됐어. 이제 남처럼 선 긋고 살자.
풀어서요. 아 그럽니까?
좋습니다. 예, 여기서 그러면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야, 아니 아들한테만 이렇게 시어머니가 까칠합니다. 며느리가 아니고요, 팀장님.
그렇습니다. 저 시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외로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친구분들을 좀 초대해서 자주 이제 이렇게 만나게 해드리고, 여기 제가 이런 말 해야 될지 모르지만 시어머니 혼자 됐어요?
예.
시간이 지났어요? 그러면 멋있게 생긴 남자친구를 소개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
음, 음.
친구예요. 친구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 이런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건의해 봅니다.
아, 그러니까 어, 어머니의 시어머니의 보이프렌드를 한번 이렇게 딱 어?
예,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군요. 자, 교수님.
네, 저는 이 시어머니의 어떤 정서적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두 개 정도를 추측해 봤는데요. 하나는 이 어머니께서 어, 젊으셨을 때부터 약간 우울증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기 감정 위주로만 되고 다른 사람을 다 이렇게 잘 뭐 양육하거나 아들을 잘 이렇게 케어하거나 아들의 마음을 잘 읽지 못하는 그런 어떤 기질적인 성격적인 정서적인 문제가 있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렇게 힘든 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나르시스트라고 해서 자기애적인 사람, 자기만 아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보면 자식도 별로 안중에 없어요. 내 감정만 중요하고 내가 항상 중심이 되니까 약간 그래서 이제 아들한테도 이렇게 함부로 하는 게 아닌가.
오.
근데 이제 우울증이 됐던 뭐 나르시스트가 됐던 남편은 그런 아내를 받아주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남편이 이제 어 뭐 이제 먼저 이제 천국으로 가니까 누가 받아줄 사람이 없어서 아들한테 꽂혀서 이렇게 아들한테 짜증을 내고 뭐 이렇게 아들을 좀 닥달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며느리는 중간에서 굉장히 속이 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박 변호사님은 어떤, 어떤 처방을?
저는 이 며느리가 지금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이거잖아요. 그냥 놔두세요. 아, 뭐 방법이 없습니다.
놔두라고요? 아, 진짜?
그리고 아, 아들 보니까 아들 되게 잘하고 있거든요.
잘해.
자기 스스로는.
어.
엄마는 또 그걸 이용하고 있는 것 같고 시어머니는. 그런 상황에서 며느리가 끼어들어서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하거나 바꿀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음.
그냥 남편 혼나면 혼나는 대로 무시하세요. 저는 좀 그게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요.
네, 김선자님, 그냥 신경 끄시고 사세요. 아프시면 그때 잘 돌봐드리면 됩니다라고 하셨고요. 박연숙님, 어머님이 외로움을 표현하시는 게 아닌가요? 라고 하셨습니다. 바른사람님은 그냥 어머님한테 이야기하세요. 시어머니 요즘 너무하신 거 아니냐. 솔직하게 이야기하시고 이해시키세요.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